하지만 이 키에우바사는 폴란드에서 소세지 전체를 의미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즉 소세지라는 단어인 거죠. 그래서 특별한 맛을 의미하지도 않고 이런 형태의 말발굽 모양을 특정하지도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미트러버의 황사장입니다. 예전부터 유튜버 분들이 많이 드셨고 작년에 나혼자산다에서 화사의 먹방 이후로 아마 많이들 보시고 많이들 드셔보셨을 텐데요. 이제 뭐 편의점에서도 있더라고요. 어찌 보면 맥주 안주로도 딱인데요. 킬바사에 대해서 남들이 살짝 모를 법한 얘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킬바사란 이름 상당히 낯선 이름이잖아요. 정체가 정확하게 뭘까요? 킬바사는 폴란드 말인 동시에 영어이기도 합니다. 킬바사라는 단어 자체가 미국에서도 폴란드식 소세지를 의미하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같은 스펠링이지만 폴란드에서는 키우바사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키우바사는 폴란드에서 소세지 전체를 의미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즉 소세지라는 단어인 거죠. 그래서 특별한 맛을 의미하지도 않고 이런 형태의 말발굽 모양을 특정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키우바사 리시에츠카처럼 어떤 특정한 지명이나 방식을 언급할 때 하나의 소세지 이름을 다 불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럼 폴란드식 소세지인 킬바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폴란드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참 좋아해서 양돈 사업도 꽤 발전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미국산이나 칠레산이나 프랑스산 돼지고기가 수입되는 건 아는데요. 실제로 폴란드산 돼지고기도 예전부터 꽤 많이 수입됐다고 하네요. 폴란드의 경우에는 예전에 돼지가 충분하지 않아서 소고기를 쓰거나 숲이 많기 때문에 가금류나 사슴 등을 통해 가지고 소세지의 재원을 확보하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주로 돼지고기를 쓰고 주재료로 소고기를 쓴다라고 합니다. 성분을 잠깐 보자면 이 제품에서도 돼지고기는 64%, 소고기는 27%가 쓰였네요. 또 다른 특징이 있다면 마늘과 향신료를 많이 쓰는 건데요. 마늘을 쓰는 만큼 한국인의 입맛에 좀 잘 맞겠죠. 향신료를 많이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전에 폴란드가 향신료 무역의 거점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향신료를 좀 다양하게 쓰는 특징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킬바사 제품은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이미 많이 먹고 있었다고 합니다. 시카고에서 양대 유명 제품이라고 해요. 시카고 피자와 더불어 시카고 핫도그가 있는데요. 시카고 핫도그의 Polish 소세지, 즉 킬바사를 사용합니다. 케찹을 넣지 않고 머스타드와 양파를 넣어서 먹는 핫도그라 그러는데요. 언젠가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먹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 핫도그 외에도 일반적으로 먹는 폴란드식 소세지 킬바사는 U자 모양, 말발굽 모양 경우가 많은데 wiejska라고 합니다. wiejska는 시골에란 뜻이 있습니다. 즉 시골 스타일 소세지라는 뜻도 되겠네요. 그럼 한국의 경우에는 언제 먹고 있었을까요? 예전부터 부대찌개 재료로도 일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소세지 구이용으로도 쓰이고 있고요. 미군에 보급된 소세지 중에 이 폴란드식 소세지인 킬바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킬바사 이전에도 폴란드식 소세지를 표방한 제품들이 몇 있었다고 하는 만큼 킬바사가 우연히 나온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킬바사 제품을 하나 소개를 했지만 킬바사 제품은 사실 여러 회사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보시는 형태는 지금 보시는 이 킬바사지만 이 방송을 보시고 킬바사가 폴란드에서 소세지를 통칭하는 말인 것, 그 다음에 꼭 이 말발굽 형태가 아니어도 킬바사인 것, 이것만 좀 아신다면 그래도 어딘가에서 킬바사에 대해서 얘기 좀 하실 때 아시는 미트러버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요즘 핫하다는 곰표 밀맥주까지 준비해서 꼭 먹방할 것처럼 했지만 페이크였고요. 이상 미트러버의 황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